나이스!
얘 짝값 싸가지 없는 놈.
무기 발견.
아, 나 지금 웃겨서 너무 <laughs> 머리. 아, 왜 이렇게 세이지 하는 사람이 많지? 세이지 싫어.
안녕 여러분. 안녕. 안녕. 반가워.
안 돼! 빨리 픽해! 아,
안녕 여러분. 반가워. 우리 잘해보자.
아까 그게 나은데?
뭐라고?
아까 그걸로 바꿔줘.
어떤 걸로 바꿔줘?
그 케이오 목소리 같은 거 있잖아.
인간 시대 그 시도를 했다.
한 번 더, 한 번 더. 노래 불러줘, 노래.
나 노래 못 부르는데.
아이, 그걸로 부르면 잘 부를 듯.
아이고 이 시간에 노래를 불러.
<laughs> 아, 개웃기다, 진짜.
적 무력화 실시.
여기야, 여기야.
<laughs>
이쪽이야.
레이 케이오. 아니, 케이오래. <laughs> 체임버.
가보자고.
예?
뒤치 조심.
덧 있어, 덧.
아, 더 있어. 어디지?
나이스!
얘 짝값 싸가지 없는 놈.
무기 발견.
아, 나 지금 웃겨서 너무 <laughs> 머리. 챔버 나와 있는 거 조심.
목표 탐색.
아.
여기야. 나 장전한다. 저기야. 이쪽이야.
재장전 중.
감옥 작동.
재장전 중.
제, 제트님 설.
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이스 헤븐.
좋아, 끝내.
나이스.
눈을 가려주지.
엄폐물 생성. 스파이크 내려놨어.
재장전 중.
스파이크를 확보했다.
잘 가.
A 지점 적 다수 발견.
아.
재장전 중.
아, 왜 우리 연막이 없어?
운반자를 처치했다. 심장 스파이크를 확보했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재장전 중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레이나 할 수 있다.
오!
나이스.
아,
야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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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! 헤븐이랑 밑에. 엥?
이게 무슨 일이지?
<laughs>
녀석들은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.
A.
엥?
릭스가 어야.
버스 달달하고만. 어떻게 에이스를 두 번이나.
적은
A에서 적 발견.
뭔 소리야.
좆됐는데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 설치.
챔버 칠십육? 아닌데? A인데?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피킹 안 해?
네 상대는 나다.
재장전.
뭐가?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파, 파, 파. 반피야, 반피야. 쫄지 마, 쫄지 마. 나이스. 지지.
와!
꼭 다시 만나러
수고.
수비팀 승리.
갈게.
수고했어.
다신 덤비지 마.
쫄지 말래. 야, 신속에 고수들이 많은데? 뭔가 좋다. 버스 받은, 버스 받는 느낌이야.